홍어. 남도인의 진정한 소울푸드죠. 막걸리 한 잔에 홍어 한 점. 어른들은 그 기막힌 맛을 제대로 알고 있습니다. 요즘 세대들은 그 맛을 잘 모르는데요. 이런 젊은이들의 마음까지 확 사로잡은 이색 홍어 요리가 있답니다. 세대를 넘어 국경을 넘어 세계인들이 함께 즐기는 홍어 요리라 그 정체가 궁금해지는데요. 생김새도 특별한 이것!
말로 필요 없고 일단 잡숴봐요.
광주 동구 대인시장. 수많은 가게들 중에서 오묘한 정취가 묻어나는 주점이 하나 있습니다.
막걸리 한잔 합시다. 네.
보기엔 여느 가게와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소박한 주점인데요. 막걸리에 홍어가 생각날 때면 바로 이 집으로 직행하는 손님들이 많다네요.
가장 작은 돈으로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집이 이 집이에요.
이 집엔 또 하나 독특한 게 있습니다. 홍어 편육이라는 건데요. 홍어라면 고개부터 젓는 젊은 친구들도 이 편육에는 좋은 점수를 매긴답니다.
돼지고기 편육 먹는 느낌에 약간 씹히는 감이 있어가지고 네, 되게 좀 남다른 것 같고.
홍어 잘 못 드시는 분들은 홍어 좀 막상 이렇게 먹기 힘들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권하면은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편육의 주재료는 홍어 껍질.
오, 미끄덩 미끄덩. 이거 좀 보세요.
하죠.
가죽처럼 질긴 홍어 껍질, 이걸 흐물흐물 죽처럼 녹여줘야 하는데요.
정성이 많이 들어가고 공력이라고 그러죠. 공력.
예.
몸으로 하는 노력. 공력이 들어갈수록 애착이 가고 또 먹는 사람들에 대한 애정이 가요. 거의 됐어.
30분 동안 잘 저어준 다음 청고추와 홍고추를 넣어 색감과 식감을 더해주는데요. 그 맛은?
괜찮죠?
네. 이 홍어에 막 한 마리씩 올라올 줄 알았거든요. 좀 감칠맛도 나고 살짝 달달한 맛도 올라요.
달달한
그릇에 붓고 3시간쯤 굳혀주면 윤기가 차르르 홍어 편육 완성인데요. 자태 좀 구경해 볼까요?
예술 작품 같기도 하고 타일 같기도 하고 대리석 같기도 한데 이게 만지면요 말랑말랑 묵 같은 제형입니다 지금.
모양새도 색감도 참 세련돼 보이죠. 남들은 버리는 홍어 껍질을 가지고 어떻게 이런 작품을 만드셨을까요?
생선 고기 버리는 것을 이렇게 묵을 쏘가지고 먹었던 그런 거를 그 자료를 내가 작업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전라도는 너무 홍어가 유명하고 홍어를 많이 다루고 하는데 너무 많이 나가는 그 홍어 사러 다니다 보면 그게 막 수북이 쌓여 있어요. 그런 것들이 다 폐기를 시켜야 되는데 아, 저런 것들을 이용하면 훌륭한 그 먹거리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탄생한 홍어 편육은 타지방 사람들에게도 인기 만점!
여기서 처음 먹었는데 굉장히 부드럽네요. 부드럽고 향도 괜찮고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캐러멜 먹는 느낌이랄까, 쫀득쫀득한 게 이것도 특산품으로 개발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들 칭찬을 하시니 빨리 맛보고 싶어집니다.
너무 예뻐서 아까워서 못 먹겠어요.
홍어회가 그렇듯 홍어 편육도 초장에 콕 찍어 먹어야 제맛이라네요.
초장에. 예, 홍어 편육입니다.
네.
편육 한 점을 통째로 입안에 쏙 오물오물 씹으면서 그 맛을 느껴보는데 왜 제 눈이 떨려오는 걸까요?
살 떨려, 눈 떨려.
처음에는 자극적이지 않았어요. 근데 이 얌전한 게 고양이가 부뚜막 위에 올라가가지고 부뚜막을 이렇게 긁는 그런 맛이에요.
얌전했죠? 성깔이 나오는 거야. 맞아. 걸리를 땡기게 하는.
이럴 때 필요한 건 뭐? 달달한 막걸리죠.
막걸리를 마시니까 막걸리가 방금 그 고양이가 할퀴고 간 자리를 이렇게 약을 발라주는 것 같아요.
메꿔준다. 맞아.
사실 편육은 홍어회보단 훨씬 점잖은 맛입니다. 조금씩 베어 먹으면서 독특한 풍미를 음미해주세요. 이건 홍어전인데요. 이게 또 그렇게 인기라니 한번 먹어봐야겠죠? 콩기름과 달걀의 고소한 향이 배어든 홍어전. 오묘하게 잘 어울리네요.
입에 담고 오랫동안 씹은 다음에 지글지글 맛을 느끼면요. 머리가 온통 시원해집니다.
하지만 톡 쏘는 향은 상당히 강하다는 거.
막걸리를 부르는 맛입니다.
맞아요. 자,
톡 쏘는 홍어는 달달한 막걸리를 부르고 막걸리의 탑탑한 뒷맛은 홍어를 부르고 환상의 짝꿍이네요.
고기를 땡기게 하는 거 괜찮죠?
온갖 수산물이 넘쳐나는 대인시장. 홍어 가게도 여럿인데요. 사장님이 가는 곳은 정해져 있습니다.
저기 봅시다. 홍어.
5년 동안 이 집만 다닐 정도로 믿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대인시장에서 제일 잘 팔리는 집. 어디든지 손님 많은 데는 이유가 있잖아요. 그런데 요즘 제일 잘 팔리니까 선택한 거죠. 실수가 없어요. 이 집 거 선택하면은.
말씀은 그렇게 하시면서도 매 눈초리로 홍어를 한 점 한 점 살피십니다. 저절로 몸에 밴 습관이라네요.
풀로만 가야 돼. 요거를 빼고 까, 그놈하고.
사장님, 좋은 홍어 고르는 법 우리도 궁금해요.
일단 살이 핑크빛, 붉은 홍자를 써서 홍어거든요. 그러니까 핑크빛이고 물기가 없고 이렇게 갖다 놔도 물기가 안 흘러야 돼. 전도 그래야지 이렇게 옷이 벗겨지지가 않아요.
재료를 엄선해서 고르니 그걸 먹는 손님은 좋다지만 상인들은 난감할 것 같은데요.
손님 봐라. 감사합니다.
좋은 물건을 갖다가 손님들에게 내시려는 그 욕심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도 신경을 써야죠.
요리의 시작부터 끝까지 정성을 다하는 모습 참 아름다워 보이십니다. 모처럼 찾아온 한갓진 시간, 사장님의 각별한 홍어 사랑에 대해 여쭤봤는데요.
썩힌 음식을 주인공으로 먹을 수 있는 건 홍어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또 이 지역에서 많이 나고 예술도 그렇고 삶도 그렇지만 음식도 독특한 거를 처음에는 사람들이 거부하고 근데 거부감 있지만 그게 익숙해지다 보면은 중독성이 있단 말이에요. 매료되는 거.
홍어뿐이 아닙니다. 남도 향토 음식의 천차, 그 맛과 멋을 살려내는 것에도 엄청난 열의를 갖고 계신데요. 남도 향토음식박물관에 근무하면서 광주 향토 음식에 대한 책을 만든 것이 계기가 됐답니다.
조사를 하면서 너무 깜짝 놀란 게 있었어요.
뭔가요?
우리 전통적인 음식이 거의 원형이 사라져가고 있더라고요. 아, 이건 정말 우리 것은 건져야 되겠다. 살려야 되겠다.
그 마음으로 시장에 음식 공방을 열고 향토 음식을 만들어 온 지 6년째. 올해엔 가시오가피를 넣은 특제김치로 대회에서 1등까지 하셨다네요.
이 음식 한 접시만 보면 더 멋진 공간을 꾸릴 수도 있었을 텐데 시장을 선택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가장 중요한 시기에 애기들을 내가 돌볼 수가 없었는데 그때 내가 우리 애들을 챙겨주지 못한 게 그렇게 항상 상처가 돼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 애들이 어디 가서 밖에 가서 식사를 한번 하더라도 이런 마음으로 엄마 같은 마음으로 음식을 해줬으면은 그런 집에 갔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
모든 손님에게 귀한 음식을 푸짐하게 대접하는 건 엄마의 마음이었네요.
당연히 음식이라는 것은 사람을 살리는 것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내가 마음가짐을 갖고 있는 게 참 다행스럽고 행복하고 그런 거죠.
사장님 같은 마음으로 우리 향토 음식을 만들고 지키고 발전시켜가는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하죠.
그런 의미에서
짠! 술은 아니지만.
짠!
사장님은 자신이 대접한 음식을 먹고 행복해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가장 큰 행복을 느낀다는데요. 엄마가 해준 따뜻한 음식이 생각나는 날, 이곳에 다시 들려야겠습니다.